오늘은 7월 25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잠이 좀 덜 깼습니다. 경기도 연천군 국제대리점에 지금 출발하려고 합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오늘은 7월 25일입니다. 경기도 연천 국제대리점에 도착했습니다. 8시 40분입니다. 예.
이것도 쏟아지게 돼 있고, 이거 그냥 망으로 그냥 밑으로 떨어지게끔만 돼 있구나.
망으로 떨어지고 건물은 이제 뒤로 빠지고.
그게 제가 이거 우리 국제 걸 보고 우리 동양 걸 이렇게 자르기 시작했다 함께.
그러니까 건물로 빠져.
동양은 이렇게 막혀 있잖아요. 이렇게 막혀 있잖아요. 그래 여기 뺐다가 잘랐는 부분은 내가 정비를 맨날 수리해 보니까 <laughs> 그걸 보고 이렇게 잘랐는 거예요. 저거를. 예.
이건 되네. 사람들다가.
옛날에 낮을 때는 혼자 내려 혼자 꼽는데 높고 커서 이제 뭐 혼자 못 뽑아요.
이걸 만약에 달 때 저희가 달면 주의해야 될 점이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주의할 점이.
자, 이제 우리 만드는 것도 뭐 0.1mm나 뭐 1mm 차이 오차가 생길 수 있고, 여기 들어가다 여기 부닥치는 게 경우가 많아.
예. 예. 예.
요거.
고기요? 고기요?
예.
예.
그럼 여기 이거를 살짝 이거 보면 한쪽 한번 보세요. 안쪽 프레임보다 팍 튀나왔지?
예.
옛날 거는 안 튀났어요.
아, 여기 좀.
옛날 거는 2mm나 3mm 정도 튀났는데 지금은 저거 굉장히 높게 해놨어.
예.
그래서 그런 그놈이 여기에 딱 부닥친다니까, 여기.
그렇겠네.
예.
예. 그럼 저기 좀 갈아야 되겠네.
예, 조금 갈든지 뭐 때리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예, 넣고 확 밀면은 이 칼 높이보다 제 칼이 높이가 굉장히 더 높아.
예.
왜냐면 스크류에다가 이 날을 달아놔가지고 이거는 저희 아무데나 그냥 밀어 넣어도 쑥 들어가는데 얘가 여기 받칠 수가 있어요. 여기.
그러면 돌리면서 요거를
돌리면서.
요렇게 가면 요 지나갈 수 있겠지, 그죠?
예, 예.
예, 최고 먼 쪽에 있으니까 돌리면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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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니다.
아, 그래서 끼기 전에 살짝 갈긴 갈아야 되겠네, 제가 볼 때는.
아, 안 돼, 괜찮은 것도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만약에 서서 넣어보고 안 되면, 그 돌리면, 그것만 주의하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이제 칼이 이렇게 대각선으로. 사장님, 아까 이야기 가다롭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이게 특허예요. 이게 일본도 없고 우리나라도 없기 때문에 특허예요.
근데 이 칼날은 그러면 이게 부러지거나 뭐하거나 그런 칼날을 어디서 구해요? 여기서 사장님한테
아니, 사장님한테 다 있죠.
예, 저희도
그리고 여기 철근이 들어가기 전에 하면 앞에서 걸리든지 여기 웬만하면은
아니 여기가 문제가 뭐가 있냐면 철근이 문제가 아니고 미꾸라지 망을 많이 놔야 돼.
나무, 아, 통발 그런 거는 얘는 걸리랑 몰라.
예.
얘는 말아가지고 바깥쪽까지 나와.
아니 그냥 우당탕탕 하면서 칼날 여기 아주 남들이 아주 남의 논에다가 미꾸라지 하니까 안 걷어가는 거야 이거를.
아, 그런 게 그것도 똑같아. 근데 이게 웬만하면 근데 이 칼이 앉아서 한번 보십시오, 사장님.
아 미치는 거야 지금. 대충 디귿자 칼날인 것 같은데.
디귿자 칼날이 이렇게 길게 나오면은 걸릴 확률이 많은데 얘는 길거든 지금. 길게 나왔잖아. 걸릴 확률이 많은데 얘는 칼날이 요 앉아보세요. 10mm 밖에 안 나왔어. 요 10mm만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요. 저도 많이 봤어 그거를. 여기 낑겨가지고 빠져나왔는 것도 있고 걸려서 계속 있는 것도 있고 그래요. <laughs> 이게 이렇게 길게 나오면은 이렇게 있으면 반드시 쳐가지고 이렇게 걸려서 칼이 부러졌는데 절대 칼은 안 부러져. 아직까지 칼 한번 부러진 적이 없어요. 왜냐면 이 칼도 이렇게 길게 나오는 게 아니고 딱 15mm, 20mm 밖에 안 나와. 이렇게 요 길이로. 그러니까 서로가 요 사이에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지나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칼이 길게 안 나와요.
그냥 이거는 이걸 이게 급차라 그러나?
급치죠.
예, 겁치.
근데 저거는 저렇게 되는 거네 그러면.
그게 특허예요. 그러고 문제가 뭔가 하면 이거 40mm, 50mm, 또 어디 갔노? 여기 한 40mm. 이게 다 막혀 있어요. 이게 밑으로 빠지고 싶어도 못 빠진단 말이야. 근데 제가 레이저로 봐요. 다 빠지게끔 둥글게 해놨잖아. 이제 그거는 생각의 차이다. 회사마다 칼은 따라야 되는데 이런 분이 이 파이프가 통파이프라. 왜냐면은 얀마도 얇은 2mm, 2.3mm 해놓은 게 찌그러지더라고, 얀마통도. 그래서 제가 이거 3T예요, 3T. 망치 때리도 튕기지 튕기지 안 들어가요. 예, 고압 파이프예요, 이거. 예.
내용성이 그만큼 좋은 거예요.
무게가요, 이건 30kg인데 이건 45kg 나가요. <laughs> 못 꼽아요. 아무, 저 혼자 못 꼽아요. 둘이 들어야 돼요. 이건 저 혼자 드는데 이거 혼자 빳빳해요, 이거. 이거 못 든다는 게, 이거.
무게가 하면 이 철판 두께가 하면 틀리잖아요. 그러고 생각이 많이 했는지 얘는 들어가는 쪽이나 나오는 쪽이나 급치로 돼 있어요. 한번 보세요, 사장님. 예. 근데 저희는 한번 보세요. 요거 여기 한번 오시죠. 들어가는데 말아서 들어가지만 나갈 때는 뭐가 날아갑니까? 그죠? 마지막에 날개 날리죠. 예. 날개도 일본의 얀마 거는 일자로 돼 있어. 근데 저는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각을 좀 바깥으로 나오도록 해놨잖아요.
각을 좀 줬다.
예. 그게 그래서 건불 양이 안 많아지는 거예요. 오로지 여기 3분의 2 이상 빠져나오면 건불 다 못 쓰는 거. 다 필요 없는 거라. 바깥으로 빼야 돼. 그래야지 저 안에 흔들 때 양이 적어져야 돼. 그 양이, 건불 양이 적.
그게 맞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예, 그게 맞죠. 예.
맞아요. 그게.
요거는 요거밖에 없어, 얇아서. 근데 제가 요걸 뭘 하나 더 댔습니까? 그죠? 그죠? 요 판 밖에 없잖아요. 그죠? 요도 역시 마찬가지로. 요 보완을 해서. 왜냐면 얘는 힘을, 그러니까 가볍고 많이 치기만 치는데 얘는 잘라서 밀어내는 힘이 대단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완해 주기 위해서 베어링 보호하기 위해서 요것도 하고 뭐 이렇게 베어링 안 나게 잡아주기 위해서 그래 했습니다. 그래갖고 요거 뭐 볼트 요래 사람 요대로 좋으시면 돼. 딱 그대로. 자, 한번 뽑아보자. 아이고, 이거 뭐 잠 일어나자마자 뭐 잠도 안 깬 상태에서 오니까 힘들려고 그래.
얘는 거리가 먼 거리 오신 거야.
아.
그쵸, 여기 가까운 거리가 아니에요.
자, 그래가지고 뭐 굉장히 못 끄다 다 대박 그래가
아니, 그 위에. 예.
아, 저쪽에 잘 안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야, 거기 걸리니까 돌아가면 집어넣는다, 얘기니까.
딱 걸리잖아요. 아, 거기 딱 걸리잖아. 걸리지? 아, 딱 걸려.
아니, 그거.
어?
고무 있는 거.
아, 고무 있는가? 아, 그거 말씀을 드려야 돼. 자, 요게 요 부분하고 조금 틀려. 받쳐. 저기 희한하게 요 받치더라고, 저게. <laughs> 예, 요게. 예. 이게 하면 3월달에 4월달에 세기를 다 조립해가 박스에다가 80대, 90대 가까이를 재놨기 때문에 다 뜯어가야 저거를 다 못 피거든요. 그래 할 때마다 저기 잘 안 돼가 이게 축이 정확하게 안 맞는 게 있어. 그래서 이제 시동 걸어가 돌리고 들고 시동 걸마 소리가 너무 크기 때문에 모르겠죠. 해봐. 아까 칼 어디 닿는가 혹시나 벽에 뗐다 벽이나 이런 데 닿는가 그거 이제 확인하는 거거든요. 아, 전기가 여기 동양 805를 하려니까 전기가 지금 저쪽 앞쪽에 있어 가지고 기계를 앞쪽으로 옮기겠습니다. 예. 자, 6130 이어 예, C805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아무것도 없습니다. 남아있는 건 요면 여기 남아 있습니다. 예. 아, 한 군데도 살아있는 데가 없네요. 자, 이제 요 부분이 동양 콤바인 CX 모델은 요 부분이 막혀 있는 부분을 이렇게 잘라서 지금 제가 이렇게 표시를 이렇게 하는 이 부분을 잘라낼 겁니다. 그래서 이 망을 빼내고 더 큰 망을 이렇게 더 큰 망을 이렇게 집어넣을 겁니다. 예, 절단을 해서 이렇게 절단을 해내고 이 큰 망을 집어넣고 여기에 고여 있는 알곡을 여기에 있는 고여 있는 알곡을 밑으로 내려가게끔 이 부분에 흔들채 밑으로 흔들채 밑바닥으로 쑥 떨어지게끔 그렇게 해서 만들어 놓을 겁니다. 예, 한번 보시죠. 자, 마모가 돼서 아무것도 없는 그 급치에다가 이렇게 살려서 이렇게 붙여 드립니다. 예, 지금 여기도 한 16mm 정도 이렇게 급치가 살아 있어야 되는데 날이 다 딸고 없습니다. 예, 지금 다 살리고 있습니다.
자, 이 부위를 이렇게 잘라낼 겁니다. 저 안쪽서부터 해가지고 120mm. 120mm를 키울 겁니다. 예. 120mm를 키워서 이렇게 이 장업망을 밑에 대경 처리망으로 이렇게 부착할 겁니다. 예. 망이 120mm가 상당히 커졌죠. 여기 위쪽은 한 구멍 두 구멍이 막혀도 아무 상관이 없는데 밑부분 쪽에 뚫려 있어야지 알곡이 밑으로 흔들치 밑으로 잘 내려가고 손실을 줄일 수 있는데, 저 부위가 막히다 보니까 망이 망 밑으로 흔들치 밑으로 내려갈 수도 없고 바깥으로 다 배출을 했습니다. 이제까지. 예. 이 부위를 잘라서 망 밑으로 알곡이 내려갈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예, 지금까지는 여우에 얹혀 있는 알곡이 바깥으로 배출을 다 했습니다. 예, 스크루가 처리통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면서 안고 건물과 알곡을 감고 바깥으로 다 배출을 했습니다. 예, 잘라서 여기 맞게끔 넣을 겁니다. 예. 자, 이렇게 잘라냈습니다. 예. 상당히 고난도 기술이 필요합니다. 예, 잘 잘라야 되고 치수도 정확해야 되고 자르는 각도, 직각도 정확해야 되고, 이렇게 붙어있던 그 밑으로 내려가지 못한 그 답답함을 이렇게 잘라내므로써 확 뚫었습니다. 예. 자, 이제 마감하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 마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을 알곡이 잘 밑으로 내려가기 위해서 이렇게 잘라서 없애버리고 이 큰 망을 집어넣을 겁니다. 예.
자, 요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위에서 구멍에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은 안으로 타고 들어가게끔 보이지? 자, 요래 알곡이 타고 들어가게끔 이렇게 뚫었습니다. 예. 다시 한 번 더. 예. 다 마무리 다 했습니다. 예. 조금만 빼봐. 됐어, 됐어. 자, 뒤쪽에는 망을 확장해서 다 조립을 해서 다 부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는 앞에 급통에서 생기는 금불락지가 금불이 저 2번 처리통으로 진입하게 되어 있는데, 모든 콤바인은 동양을 제외한 국제, 얀마, 이세키, 뭐였지? 대동, 구보다 모든 콤바인은 이렇게 금불이 이렇게 넘어와서 흔들채에 안 떨어지도록 이런 가이드가 다 되어 있습니다.
이런 가이드를 이렇게 부착해 줘야지 모든 콤바인은 앞에 장구통에서, 앞쪽 장구통에서 생기는 건불이 흔들채에 안 떨어지고 2번 처리통으로 진입하는 이렇게 가이드를 대줘야지 건불이 터벅한 기 흔들채에 많이 안 떨어지게끔 되어 있는데, 이 동양기계만큼은 이게 안 되어 있어서 제가 직접 이렇게 이게 꼭 돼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하면 됐는지가 하면 5년 6년 되었습니다. 예, 요걸 대줘야지 건불이 뒤로 안 빠지고 처리통으로 들어가서 다시 2번, 1번 나선을 건너서 지나가서 2번 나선에서 떨어지게끔 그렇게 할 겁니다. 예. 자, 요거를 대주겠습니다. 이렇게. 예. 혹 저희 걸 장착 안 하더라도, 이 가이드를 이렇게 용접을 안 하더라도 이 부분이 이게 쳐져서 흔들채 밑에 쪽에 여기에 닿습니다. 이렇게 이게 건불이 막 뭉티기로 뒤로 나오다 보면은 이 부분을 이렇게 용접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이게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쳐져서 밑바닥에 닿아서 흔들채가 왔다 갔다 하는데 지장을 많이 줍니다. 그래서 혹시 청소하시다가 이 부분이 많이 틈 사이가 떨어져 있으면은 이렇게 올려서 용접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예.
자, 저렇게 막했지요. 예, 이렇게 막아야지 거친 건물이 이렇게 흔들치 밑으로 넘어오질 않습니다. 예, 2번 처리통 쪽으로 들어가서 뒤쪽으로 와서 내려가도록. 자, 요거는 뭔가 하면은 흔들채 위에 날개가 두 개가 있는데, 이 옛날 구형 모델, 옛날 그 너무 낮아서, 너무 높이가 낮아 가지고 지금 현재 50mm 되는데 30mm 정도밖에 안 됩니다. 높이도 낮고 짧아 가지고 그거를 알곡이 한꺼번에 뒤로 가지 않고 분산해서 가라고 그렇게 높였습니다. 이거 대주는 지가 하면 4, 5년이 넘었습니다. 예. 뒤쪽에서 보면 아까 그 부분이 다 영향이 있는 부분들입니다. 같이 자, 이렇게 뒤쪽에서만 저 안쪽에 다 보이지요? 예, 이렇게.